그리고 하나은행은 솔직히 긴 말 하고 싶지 않고요. 하고 싶은 말은 딱 뭐냐면, 타이틀 스폰서 되고 하나은행 지금 단장님 바뀌고서 제가 예전 하나은행 은행 가지고 이천 원 시작하면서 엄청나게 비판을 많이 했지만 지금 단장님 얼마나 잘해주고 계세요. 이번에 에프에이 얼마 태워주셨어요? 칠억 태워주셨죠. 지난 시즌에 김정은 선수 바로 잡아줬죠. 제가 지난 시즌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. 무조건 사 등은 해야 된다. 왜? 플레이오프를 나가야지 그래도 어느 정도 단계 밟고 올라갔다고 회사에다 얘기를 한다고 지원 좀 더 해달라고 올라갔어요. 올라가서 정형외과 전문의도 네 명이나 위촉을 해주고 일본에서 선수 온다니까 일본인 코치 따로 놔줬어요. 그리고 기존 에프에이 다 잡아줘. 그 중에 제가 왜 잡았는지 아는 선수도 있지만 그거는 판단 문제고 잡아달라는 선수는 다 잡아준 거잖아요. 일단 제가 지난 시즌에 하나은행 결승 갈 수도 있다는 얘기를 했는데 그 근거가 뭐였냐면 제가 누구하고 통화하면서 박지현이 떠나려고 한다는 거를 캐치를 한 상태였어요. 박지현 살살 긁어가지고 데리고 오면 가능성 있겠다. 근데 그 박지현은 해외로 나가버렸어요. 대신 진안 잡아줬잖아요. 뭐 그 피스가 안 맞는다고 공존이 되냐 안 되냐. 공존 되게 잘 되고 있고요. 콤비 플레이는 진안하고 양인영이 다 하고 있고요. 근데 이걸 또 판단도 못하는 거예요. 그렇게 안 맞는다고 생각했으면 그때 에프에이 풀리는 선수가 김소니아도 있었고 박혜진도 있었고 이런 선수로 잡아달라고 하든지 진안 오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진안 잡아달라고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래놓고 이제 같이 못 쓰겠다 그러면 안 되지. 삼 라운드 우리은행전 이거 결과는 칠 점 차로 꽤 벌어지고 졌는데 사 쿼터 시작할 때 삼 점 차밖에 안 나던 경기예요 이거. 김정은 계속 빠져있어요. 이 분 지나고 나서 들어가요. 오 점 차로 벌어지니까. 늦었지. 이미 기사 탔는데 늦었지. 사 쿼터 시작부터 잡고 시작을 해야지 왜 벌어지면 그 다음에 또 넣어요. 맨날 이런 식이야. 그리고 이시다 유스케 발 저는 선수는 왜 계속 거의 십 분 가까이씩 돌리고 있고 이길 생각이 없어요. 그냥 아무리 좋게 말하려고 해도 대승한 경기 빼고는 딱 봐도 코트 마진 계속 마이너스인 선수를 왜 계속 이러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 조금 선수 데려와주고 하니까 좀 늘었냐 하고 더해준 거잖아요, 구단에서. 그래서 이번에도 최대어 잡아줬어요, 진안이라는. 물론 부상도 있고 뭐 정예림 선수도 지난 경기 부상이고 박소희도 부상이 있었고 진안도 부상이 있었고 양인영 부상이 있었고 김정은 부상이 있었고 일레 이래서 힘든 거 알아요. 근데 잡을 수 있는 경기가 되게 많았는데 이런 식으로 다 버렸다고. 가드들 수준이 아직 아닌 것도 아닌 건데 이렇게 게임을 내 던져가지고 지는 경기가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맨 밑에가 있는 거예요 지금. 포스트에 볼이 그렇게 안 들어가 들어갈 수 있게 방안을 짜든가 포스트에 볼 다섯 개만 더, 더 들어갔던가 경기 중에, 아니면 그런 식으로 게임을 던지지 않았던가. 그럼 일 등 달리고 있을걸요 지금? 그게 안 되니까 그런 거예요. 이길 생각이 없으니까. 이러면 구단 입장에서 모기업 입장에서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.
아니 뭐 잘한다고 더 태워줬더니 뭐 안 되네. 그 투자를 뭐하러 해? 이런 생각 안 들겠냐고. 이게 뭐 수익 나는 사업도 아닌데. 축구단이랑 얘기가 달라요. 축구단은 축구단 자체로는 돈을 못 버는데 클럽 아시안컵을 나가잖아요. 그럼 동남아 이런 데는 금융이 불모지고 이제 형성되는 데인데 거기에다가 하나은행을 각인시킬 수 있다고. 근데 반대로 여자농구는 뭐 일본에다가 우리나라 은행들을 각인시킬 거예요? 그래서 뭐 물론 돈을 쓸 때 써야 되긴 해요. 지금 왜 잡았는지 모르겠는 선수도 있고, 야 가드 이렇게 문제면은 차라리 심성영이라도 잡았으면. 근데 그건 그거고 왜 게임을 계속 던지냐고 이런 식으로 총력전을 안 해가지고. 김정은, 양인영, 진안 공존 안 된다는 쓸데없는 핑계나 대면서 정작 패스는 이 셋이서 다 하고 있구만. 그렇게 써본 적도 없잖아요. 우리은행전에 사 쿼터에 잠깐, 그것도 정예림 없으니까. 케이비전 때 잠깐 사 쿼터에 이미 게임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말고 써본 적도 없잖아요. 이미 다 흐르고 넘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쓴 거 말고 쓴 적도 없잖아요. 초장부터 넣어가지고 기세 잡고 가자 이거 해본 적 없잖아요. 그냥 다 일반적으로 센터가 둘이 있으면 공이 안 돈다고 생각하니까, 느리다고 생각하니까, 그래서 안 되겠지라고 우리 지레짐작하니까. 근데 막상 뛰어보니까 지금 팀 어시스트 일 위가 누구예요? 양인영이에요. 이 위가 누구예요? 김정은이에요. 삼 위가 누구예요? 정예림. 사 위가 진안. 이게 현실이에요. 이쯤 되면 농담이 아니라 진짜로 양인영을 포인트 가드로 넣어야 돼요. 제가 예전에 박지현, 김단비 포지션 없다 이런 얘기했고, 요새는 제가 부천 가면 <laughs> 농담으로 무슨 얘기하는 줄 알아요? 양인영은 포지션이 센터가 아니다. 농구 선수다. 공 가지고 넘어오고 밖에서 엔트리 패스 놓고 혼자 다 한다. 양인영은 포지션이 센터가 아니라 농구 선수다. 이런 소리까지 해요. 아니, 다 포지션을 바꿔서 뛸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선수들인데 같이 왜 못 써? 같이 못 쓴다고 지레짐작한 거지 그냥. 그럴 거면 영입을 하지 말든가. 겹친다고 생각했으면. 이억 삼억짜리 백, 백업 가지고 뭐 하는 거야 지금. 뭐 말년에 망치고 나가라고 지령받았어요? 김정은 선수도 그래요. 이게 말년 제가 진짜 대단하게 보는 선수가 김보미인데, 김보미는 자기도 B급 선수라고 그, 하고 그거에 대해서 아무도 의견을 안 달아요. 근데 마지막에 얼마나 화려하게 불태우고 나갔어요. 근데 제가 부천 다녀서 듣는 얘기가 있는데 김정은 선수도 그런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. 결국 와서 후배들한테 가르치고 싶었던 게 포기예요. 마지막에 플레이오프는 나가봤으니까 이제 됐다. 간두자. 이게 친정팀 무너지는 친정팀 그냥 볼 수 없겠다고 그러고 와서는 후배들한테 가르치고 싶었던 게 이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는 부상이니까 그러려니 했어요. 이런 입장 처음일 거니까 그런 생각도 했어요. 근데 이 정도면 나서서 어떻게든 살려볼 생각을 해야지. 다 보면 김정은이 아직도 최고의 선수는 맞아요, 이 팀에서. 근데 그런 선수가 삼십 분 안 뛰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지난 시즌에 뻑하면 삼십 경기 이렇게는 못 뛴다고 하던 거. 계약기간 마지막 해잖아요. 연장 계약 안 하면은 앞으로는 이렇게 하고 싶어도 못해요. 양인영, 진안, 고서연, 박소희, 정예림 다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아직 그 경험이 적거나 나이는 됐는데 기회를 되게 늦게 받았거나, 진안, 양인영이 그렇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외국인 선수 제가 계속 반대하는 거예요. 지금 외국에 다음 연도에 그 팀들 센터 뽑아버리잖아요. 송유나 송유순 바로 죽어요. 구단 자체는 외국에서 선수 데려와가지고 몇 년 버텼어. 팀 코리아는 어떻게 버틸 건데? 니네 머릿속에 이게 없잖아요. 그럼 그 몇 년 지난 다음에 외국 선수만 불러와가지고 외국 선수 덩그리 혼자 놓고 농구 시킬 거야? 이게 사유하지 않는다는 거, 무사유. 악이라고 이게. 김정은 선수는 그냥 마지막까지 군림하고 후배들한테 그 등 보여주면 돼요. 그냥. 절대 말년을 비루하게 끝내지 마요. 옛날에 이완호 감독 있을 때 하나은행 팬이지만 그때 있던 선수들 지금 아무도 없어요. 솔직히 말할게. 그 김다나 한 명 남아있다. 아무도 없어요. 고소영, 김시용, 김유선, 김하나, 박소희, 박진영, 서진영, 양인영, 엄서희, 이다연, 정예림, 정현, 진한, 하지윤 다 그 다음에 들어온 선수들이잖아요. 정작 제가 정부 쳤던 선수는 우리은행 가 있고 케이비스타즈가 있고 신한 가 있고 이렇긴 한데 그렇던 사람이 한 명 돌아와가지고 미련을 다시 불붙나 하는 생각도 들었거든요, 저는. 근데 부탁할게요, 진짜. 김정은의 말년을 이렇게 기억하게 하지 말아줘. 그 전반기는 후, 부상 복귀였으니까 후반기에는 단체로 감독한테 건의를 하든 어쩌든 해서 난 삼억짜리 잡아줬대 쓰지도 않은 감독 경질 안 하는 프런트도 이해가 안 가. 어차피 끝났는데 더 나빠질 게 없는데. 자, 어린 선수면 몸살이라고 할 건데 어린 선수 아니잖아요. 지금 한국 나이로 서른여덟이신데 재계약해봐야 이 년 더 뛰는 거잖아요. 저 모르신다고 생각했는데 아산에서 제 뒤에 있는 분한테 인사하는 줄 알았는데 옆에서 알아보는 거 맞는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 옛날에 우리은행 가기 전에는 제가 하나은행 팬이었던 기간이 되게 짧으니까 당연히 모른다고 생각했는데 그러시는 거 보고 혹시나 하고 한번 얘기 드려보는데 그냥 마지막까지 이대로 군림하다 가세요. 그냥. 이게 제가 주제넘게 청하는 바입니다.